우리에게 미래가 있다면 그것은 꿈꾸는 청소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른 인성과 창의성으로 자신의 내일을 개척해가는 참된 인재 육성의 산실. 꿈꾸는 청소년들의 학교, 언양고등학교가 함께합니다. 언양고등학교의 전신인 울산자연과학고등학교는 울산 유일의 농업계 전문고등학교로 한국전쟁이 끝난 천구백오십삼 년 농업 입국의 역사적 소명의식 속에서 탄생했습니다. 이후 반세기가 넘는 역사 동안 일만여 명의 동문과 수많은 정재계 인재들을 배출했으며 우리나라의 영농과학을 이끌어가는 선진 농업인을 양성해왔습니다. 농자 천하지대본의 정신 아래 우리나라 농업 전문 인력을 양성해온 울산 자연과학고등학교가 정보화 시대 창의적 인재가 필요한 시대적 변화를 맞아 이천십삼 년 인문계 고등학교인 언양고등학교로 거듭납니다. 울산 서부지역의 교육특구, 울산 신역세권의 중심에 자리 잡은 육학급의 기숙사가 있는 공립고등학교 언양고등학교는 육십여 명의 교직원들이 이십일 세기 정보화 시대에 걸맞는 인재양성 교육을 위해 매진하고 있습니다. 다른 어떤 학교보다 교육 환경이 잘 조성되어 있고 자연 친화적인 쾌적한 학교로서 학생들의 꿈과 이상 실현을 위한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할 수 있는 더없이 좋은 여건을 구비하고 있습니다. 스포츠클럽 활성화를 통한 일 인 일 특기 함양, 지역사회와 연계한 교육과정의 활성화, 조기 진로 발견을 위한 창의적 체험활동 전개를 특색 사업으로 추진할 언양고등학교는 바른 인성 함양을 위한 교육과정 운영, 맞춤 학력 증진 프로그램 운영, 심화반 수업 운영을 통한 수월성 교육을 역점 사업으로 추진함으로써 새로운 명문 고등학교로 자리매김할 철저한 준비를 마쳤습니다.
꿈과 열정, 새로운 비전으로 내일을 꿈꾸는 행복한 배움터 언양고등학교. 출발은 늦었지만 성과만은 어떤 인문계 고등학교보다 앞서가겠습니다. 수준별 수업을 운영해 기초학력 부진 학생을 책임지도하고 상위권 학생을 대상으로 주말 논술반을 운영하며 토익, 토플, 텝스 대비반 등 글로벌 인재 육성을 위한 외국어 학력 신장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또 자기주도적인 학습 방법과 각종 검사를 통한 학생의 진로 진학 방향 설정을 위해 토요 상담실을 열고 유니스트 학생의 도움을 받아 소수 학습 동아리를 운영하며 매일 아침 영어 듣기 방송을 운영해 수능 듣기 실력 향상과 국가 영어 능력 시험 니트에 대비합니다. 주말을 이용한 이비에스 교육방송 청취와 일요일 야간 학습 도우미 활용을 통한 자체 세미나를 개최하며 수학 과학 경시대회와 과학 탐구 토론대회 등을 대비한 동아리 활동과 지도 강화로 학력 향상은 물론 학생 개개인의 능력 향상과 포트폴리오를 구축해갈 수 있도록 적극 후원합니다. 더불어 독서 토론 대회 등을 통해 독서를 생활화하고 인문학 강좌 특강 등을 연 이 회 이상 개최해 학생들의 인문학적 소양을 함양하며 비수능 교과목 대신 전문 과목을 배정하고 학년별 수능 과목이 연계되도록 구성하는 등 수능과 연계된 교육과정을 편성해 운영합니다. 이러한 모든 학생들의 활동을 개인 학습 프로파일로 작성할 수 있도록 하며 학생들의 연구 결과물 제작과 연구 성과물을 각 대학에 홍보하는 등의 포트폴리오 관리와 활용을 통해 입학사정관제에 적극적으로 대비합니다. 자연과학 고등학교의 명문이 이제는 인문계 명문고등학교 언양고등학교로 거듭납니다. 하루 일과를 조기에 시작함으로써 학습 시간을 확보하고 주 일 회 학생 연수, 강연회, 각종 특강, 교원 연수 등을 실시합니다.
국영수와 스포츠클럽 활동을 중심으로 주 사 회 팔 구 교시를 보충학습 시간으로 운영하고 자기 주도적으로 야간 학습을 할 수 있도록 뒷받침합니다. 신입생을 대상으로 이월 중에 일박 이일의 합숙훈련 등의 오리엔테이션 자리를 마련해 진로 진학 특강, 명사 초청 특강, 자기주도학습 방법 특강 등을 실시함으로써 보다 빠르게 고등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합니다. 또 기숙사 입사생을 위한 학력 향상 특별 프로그램, 대학생 교육 도우미를 활용한 학습 능력 신장 프로그램 등 내실 있는 기숙사 운영으로 명실상부한 인문계 고등학교가 될 것입니다. 변화가 혁신을 완성합니다. 혁신이 위대한 미래를 창조합니다. 획기적으로 변한 교훈과 교가, 교복이 학생들의 자부심을 높이고 학생, 교사, 학부모가 함께 운영하는 동아리 활동, 과학 관련 강연과 입학사정관 초빙 특강, 동아리 활동 중심의 창의적 체험 활동, 또한 일본, 대만, 홍콩 등의 해외 역사관과 우수 고등학교 탐방, 각종 주제 연구 활동에 해외 교류 추진 등을 통해 언양고등학교의 학생들을 미래의 글로벌 인재로 양성해가며 학교 폭력 예방교육, 금연교육, 상담 활동의 강화, 휴대폰 없는 학교 운영 등을 통해 인성이 갖춰진 리더로 성장시켜 나갈 것입니다. 꿈과 희망을 열어주는 신뢰받는 학교, 사랑과 열정을 가진 존경받는 교사, 신념과 의지를 가진 품위 있는 학생, 배려와 도전으로 미래를 열어가는 창의적 인재 육성, 위대한 내일을 열어갈 참된 리더를 육성하는 언양고등학교. 지켜봐 주시고 함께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